안녕하십니까. 건강한 신체가 건강한 정신을 만든다. 운동에 진심인 남자, 100% 내추럴 트레이너 제갈혁이라고 합니다. 제갈이성 혁이 이름입니다. 제가력 아니고 제갈혁입니다. <laughs> 운동을 시작한 지는 한 10년 정도 됐습니다. 원래는 제 운동만 열심히 하다가 최근에는 센터에서 회원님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회원님들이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시는 모습을 보는 게 제 즐거움이자 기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 센터는 처음이십니까?
아, 네, 그 PT 상담 받고 싶어서요.
잘 오셨습니다. 우선 안쪽 테이블로 앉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김아리라고 합니다. 9 to 6 근무하는 직장인이고 업무 특성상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해서 일 시작하고 살이 많이 쪘어요. <laughs> 몸이 무거워지니까 약간 삶도 게을러지는 것 같아서 일상에 변화를 주고자 PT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운동은 처음이세요?
아, 아니요. 예전에 그 PT 한 10번 정도 받았고 지금은 그냥 헬스장에서 혼자 깔짝깔짝 하고 있어요.
그럼 이번에 PT 등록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운동을 좀 제대로 배워보고 싶고 그리고 다이어트도 해보고 싶어서요.
그렇군요. 그럼 우선 인바디부터 재볼까요?
체중을 측정합니다. 손잡이를 잡고 움직이지 마세요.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요. 회원님 체중 자체는 표준 이상이지만 체지방량에 비해 근육량이 많으셔서 비만은 아닙니다. 영양학적으로 보면 굳이 다이어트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사실 제가 바프를 찍어보고 싶어요. 가장 젊고 예쁠 때 사진을 남겨보고 싶다는 로망이 있거든요.
일단 회원님 운동하시는 걸 한번 볼까요? 운동하시는 거랑 식습관을 한번 들어보고 어떻게 수업 진행하면 좋을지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동은 평소에 어떤 걸 하십니까?
스쿼트도 하고 데드리프트도 하고.
오, 스쿼트 무게 올려서 하십니까?
네.
그럼 스쿼트 하시는 거 한번 볼까요? 아, 그 전에 우선 워밍업으로 푸시업부터 해봅시다. 혹시 푸시업 가능하십니까?
아, 네, 조금 할 수 있어요.
오, 잘하시는데요. 그럼 혹시 풀업도 가능하십니까?
아, 네.
호호. 기본적으로 좀 몸을 쓸 줄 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스쿼트 하러 가볼까요? 생각보다 잘하시는데요. 스쿼트는 보통 몇 킬로로 하시나요?
엄청 무겁게 하는 건 안 좋아해서 보통 한 80kg 정도로 해요.
네, 80킬로요? 한번 그럼 무게 올려가 볼까요? 와, 80킬로는 진짜 거뜬하시네요. 그럼 혹시 100킬로도 가능하신가요?
100kg는 진짜 가끔 하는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이거 제가 쓰는 벨트인데 한번 벨트 차고 해보시죠. 깜짝 놀랐습니다. 운동에 관심 없는 분인 것 같았는데 딱 폼 잡으시는 게 운동 좀 하신다 하는 직감이었습니다.
예전에 PT 처음 배웠을 때 선생님이 저보고 하체 힘이 되게 좋다고 하셨어요. 약간 그런가? <laughs> 스쿼트 배우고 일주일 만에 90kg 들었어요. 짱이죠?
오, 하체 힘이 상당하시던데요. 제대로 한번 키워보고 싶어요. 이야, 생각보다 훨씬 더 잘하시는데요. 이번엔 그럼 데드리프트 한번 해볼까요? 와, 100kg 정도는 거뜬한데요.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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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그렇지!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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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그렇지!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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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그렇지! 오, 여성분이 데드 120 들기 쉽지 않거든요. 무게 올라갈수록 허리가 약간 말리는 경향이 있었지만 그건 제가 앞으로 교정해드리면 되니까요. 진짜 인재예요, 인재. 솔직히 탐납니다. 회원님, 혹시 진지하게 대회 생각은 없으십니까?
네? 제가 대회요? 아유, 무슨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 훨씬 많으신데요?
저랑 같이 하시면 충분히 승산 있습니다. 뭐 이번 목표는 바디 프로필이라고 하셨으니 우선 체지방 줄이고 근력 늘리는 작업부터 해봅시다.
네.
회원님이 지금까지 다이어트를 다 실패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들어보니까 탄수화물을 갑자기 확 줄이거나 밀가루를 아예 끊거나 이런 식으로 좀 극단적으로 하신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은 폭식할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참고 참다가 빵 터져버리는 거죠.
사실 제가 다이어트를 굉장히 많이 자주 했어요. 근데 항상 실패했어요. 네. 뭔가 오늘부터 열심히 해야지 해서 제대로 하다가도 못 참고 먹어버리면 이번 다이어트도 실패구나라는 생각에 그냥 다 놓아버리고 먹고 후회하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근데 바프를 찍는다고 디데이를 못 박아버리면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무조건 식사량을 줄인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그건 근육이 빠지고 수분이 빠지는 거예요. 저희는 탄단지 비율 잘 맞춰서 세끼 잘 챙겨 먹을 겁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4대 4대 2나 5대 3대 2를 추천드립니다. 식단을 구성하시는 게 어려우시다면 현미밥 150g, 닭가슴살 150g, 아몬드 조금, 샐러드 조금으로 한 끼를 구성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선생님이 배고프게 다이어트 하지 말고 잘 챙겨 먹으라고 하셔서 이번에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수업 때 봬요.
네, 들어가세요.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집 가서 깨끗한 탄수화물과 단백질 섭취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다리가 후들거릴 수 있으니 계단 말고 외줄로 올라가 보시는 거 어떨까요?
네?
김아리 회원님 앞으로 성장하실 모습이 기대가 되네요.
네, 어디 가세요?
지금 김아리 회원님이 햄버거 드신다는 제보를 받아서요. 2주일 뒤에 김아리 회원님 인바디를 쟀는데 체지방이 오히려 늘었네요.
죄송합니다.
저한테 왜 죄송합니까? 스스로에게 사과하세요.
미안하다, 김아리.
회원님, 진짜로 바디 프로필 찍고 싶으신 겁니까?
시작하겠습니다. 팔 살짝 좀 더 굽혀. 그렇죠.
띠띠띠띠 프라자, 띠띠띠띠 프라자, 띠띠띠띠 프라자, 안타 프라자.